대통령 부인 수사를 맡은 민중기 특검이 이번엔 본인 주식거래 의혹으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민중기 특검, 주식거래 의혹 일파만파. 민특검이 과거 투자한 비상장 주식 네오세미테크에서 억대 수익을 올렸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비상장 주식 투자 후 일억 삼천만 원 수익. 문제는 이 회사가 특검이 현재 수사 중인 기업과 같은 곳이라는 점. 수사 대상 기업 과거 투자 기업. 여기에 회사 대표가 고교대학 동창이라는 사실까지 드러나면서 내부 정보를 이용한 거래 아니냐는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내부 정보 이용 의혹까지. 민특검은 지인 소개로 투자했을 뿐 불법은 없다고 해명했지만 정치권과 여론은 이미 특검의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검의 공정성 무너지는가? 수사 대상이 수사자를 향한 역풍이 된 이번 사건, 민중기 특검의 거취 어디로 향할까요? 특검의 신뢰시험대에 오르다.